저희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 카 그리고 캠핑을 오 대 오 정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해주시는 형태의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인드 하면 제일 많이 떠올리는 게 일단 그 이름에서 오는 뭔가 친근함이 있어요. 우리는 카마인드라는 이름으로 카인드지만 어쨌든 읽으면 케이아이엔디, 친절하다는 거에 kind가 친근하잖아요. 그 저희 초창기 고객 중에 한 분이 누가 카인드는 어때요? 그러면 정말 딱 한마디만 한대요. 착해요. <laughs> 그러니까
네.
이게 사실은 기술은 더 좋은 기술도 있을 수 있고 더 가성비가 좋은 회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에이에스를 되게 잘한다고 자랑을 해도 더 좋은 회사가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이 만족할 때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웃으면서 응대를 할 수 있는 회사는 저희가 그래도 제일 좋다라고 자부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전시장에 나오고 저희 차를 처음 본 사람들은 특히 어머님들은 지나가면서 아, 이 차는 깔끔하게 딱 잠만 자게 해놨네 하고 지나가시거든요. 그럼 제가 그분한테 어, 이게 냉장고도 있고요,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수전도 있고요, 수납 공간도 생각보다 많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테이블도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게 어딨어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다른 차들을 보면 와, 이 차는 있을 게 다 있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도 있을 게 다 있는데 그걸 못 보시는 거예요. 그만큼 깔끔하게 빌트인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우주선 같은 스타리아. <laughs> 참 이거 현대답지 않게 디자인을 참 유니크하게 뽑았어요.
호불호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을 만큼 스타렉스의 한 세대 다음 버전이라고 얘기하기에는 몇 세대가 지나간 느낌이기는 해요. 보통 이제 자동차를 리뷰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저희가 많이 종합을 해보면 전기차를 위한 그 엔진 구조와 하체를 가지지 않았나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예. 자, 우리 카인드에서는 팝업 형태도 있잖아요. 그쵸?
네.
스타리아도 팝업 있나요?
스타리아는 아직 팝업이 나오지 않았어요.
음.
스타리아는 어, 보시면 사이드에 커튼 에어백이 촘촘하게 다 달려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사이드 에어백을 그 유지를 한 채 그 천장을 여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냥 열면 금방 열 수가 있는데 이 차는 안전에 대한 승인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 승인을 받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차량은 베이스 차량에 어떤 차가 사용되나요?
베이스 차량은 카인드가 예전 스타렉스 할 때부터 동일하게 쓰리밴만 저희가 가능하면 하지 않고 나머지 전차종 작업이 가능합니다.
아, 쓰리배는 제외하는 이유는 있으세요?
쓰리밴은 사실은 이제 쓰리밴 같은 경우 이 창, 이 슬라이드 문 안쪽에도 부품이 없고 여기까지만 딱 부품이 있고 칸막이로 여긴 전부 다 쇳덩어리밖에 없거든요.
네.
근데 이 뒷공간을 쓰려고 그러면 어쨌든 단열 작업도 해야 되고 이렇게 덮어서 어느 정도는 마감을 해야 되는데, 오 인승 밴을 가지고 삼 인승으로 탄다 하더라도 오 인승 밴이 캠핑카를 만들었을 최종 가격에선 훨씬 유리할 거다라는 거죠.
카인드에서 추천하는 스타리아 차량 베이스는 어떤 게 좋습니까?
추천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원을, 원하세요. 그런데 이제 스타렉스가 워낙 특이한 차예요.
네.
얼마나 특이한 차냐면 화물차도 나오죠.
네.
승용차도 나오죠. 승합차도 나와요. 그러면 가격도 다 다르고 제일 중요한 건 또 세금도 다 다르고 가성비가 좋아야 되겠고 난 이종으로 몰아야겠고 속도 제한은 안 걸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밴. 단점이 있어요. 일 차선을 달릴 수가 없어요. 승용차는 뭐가 좋으냐? 승용차는 일 차선도 달릴 수 있어요. 이종으로도 모실 수 있어요. 속도 제한도 안 들어가요. 그런데 세금이 비쌉니다. 그러면 나는 그건 세금 많이 내는 건 싫어. 그러면 이제 승합차로 넘어가면 좋은데, 승합차로 넘어가면 뭐가 아쉬우냐 하면 속도 제한이 걸려요.
백십이죠?
네. 그리고 일종 면허가 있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 다 좋으면 그걸 추천하겠는데,
뭐 앞쪽은 크게 손 보는 데가 없잖아요. 그쵸?
앞쪽은 뭐 원하시면 이제 리무진 시트랑 이제 카인드에서 처음으로 그 잠깐 공개를 했었을 때 그 안마 기능이 들어가는 시트를 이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 리무진 시트만 있고 안마기는 아직 장착을 안 한 상황이에요.
한번 볼까요? 네. 네. 요 색상은 뭐 선택권이 많이 있나요?
색상은 사실은 요건 이제 전시차여가지고 약간 채도가 높은 색을 썼고요.
네.
뭐 초콜릿색으로 하셔도 되고, 제일 많이 하는 건 아마 그레이 색깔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레이, 무난한 그레이.
그렇죠.
그럼 하나하나 앞쪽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짐이 이렇게 좀 실려 있겠죠?
그렇죠.
네.
여기까지 이제 짐이 이제 가득가득 실리겠죠.
그렇죠?
캠핑 박스를 가지고.
네. 네.
그랬을 때,
급하게 좀 밥을 먹거나 뭘 좀 먹어야 돼.
걸었을 때 그냥 이제 어느 채널에서 이걸 일 초 컷이라고 얘기하는데 진짜로 꺼내는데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구십 센티미터였어요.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 앉고 어른들이 여기 앉으라고 제가 이제 설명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어른들이 여기 앉아도 닿지 않아요.
음흠. 닿지 않고.
그래서 아이들과 달릴 때는 이제 앞보기를 하셔야겠죠. 여기 이제 헤드레스트를 꽂으시면 이제 아이들은 이제 앞을 보고 달리게 되는 상황이죠.
그렇죠. 달리는 곳에. 이게 앞쪽 회전 시트도 적용이 되나요?
얘를 회전시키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스타리아로 넘어오면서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여기 왜 시트를 만들었을까?
삼 인승 만들려고.
여기에 앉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원래 그
<laughs> 여기 앉아본 사람은 알 거예요. 이거는 앉으라고 만든 건지 인승을 올리려고 만든 건지 모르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회전을 시키려고 그러면 어, 돈이 엄청나게 들 수밖에 없는 게 레일이 여기 달렸어요.
네.
이 레일 없애야죠.
음흠.
그리고 이제 라운지 같은 경우에는 이 인승이 있어요. 그 의자를 사와야죠. 그리고 여기다가 레일이 또 한 번 더 설치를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또 회전할 때 또 부품이 또 들어가죠.
음.
또 승인도 받아야 되죠.
그러니까 제가 왜 여쭤봤냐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비용이 많이 들긴 할 텐데 여기에서 이렇게 공간을 사용을 하면 돌아가고 뭐 뒤쪽은 또 그냥 독립되게 이러한 또 평상이 나타나니까 요렇게 또 공간을 쓰시려는 분들도 꽤나 있으시긴 하거든요.
네. 네. 제가 고객들하고 얘기를 할 때 그 얘기를 해요.
네.
돈만 주시면, 시간만 주시면 안 되는 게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 그렇죠.
되냐 안 되냐라는 걸 물은, 묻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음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비용으로 되느냐라는 걸 물어보시는 거니까 안 된다라고 대답을 하는 거지. 사실은 이게 너무 좋은데 나는 돈이 좀 충분한데 시간도 충분한데 그러면 한번 그런 분을 만나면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어, 시트가 여러분 요렇게 이쪽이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
네, 뒤가 약간 더 낮아요.
착좌감을 위해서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저도 한번 앉아 볼게요. 자, 아, 여기가 꽤 넓다, 이 길이가.
예, 침상 때문에 여기가 좀 넓, 넓다라는 게 뭐 장점이라면 장점이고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가 있고요.
음, 아, 요거는 처음 느껴보는 이렇게 <laughs> 착좌감이다. <laughs> 그래서 요렇게 이쪽을 조금 더 이렇게 굴곡을 준 게 저는 조금 더 느낌이 좋게 느껴지고요. 여기에 길이는 여러분들이 좀 앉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개별마다 다를 것 같은데 저는 좀 생소한 느낌이 <laughs> 듭니다. 이 의자가 이 뒤쪽이 약간 더 내려가 있다.
네. 네.
즉 그렇게 돼야 되거든. 요렇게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요렇게 기울기가 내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승차감에서는 되게 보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침상으로 만들었을 때는,
이 시트는 정말 꽤나 괜찮은 것 같아요. 변환하기도 쉽고 앞뒤로 전환되고.
그리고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승인을 따로 받았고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 평탄화 되는 거 보십시오. 그냥 바로 누워 자면 될 것 같아요. 이불만 덮고 밑에 뭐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른들이 발이 어느 정도 백칠십, 백팔십 정도 되면 머리가 요쯤에 있으면 발이 나가지 않고 누울 수 있더라고요.
저는 평균 키입니다, 여러분. 백칠십육이고요. 저로 가늠해 보십시오. 자, 이 미터 아까 얼마라고 그랬죠?
이 미터 육십.
이 미터 육십. 어마어마하네. 자, 여기에 발은 이 정도로.
이렇게 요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내려간다고 치면은, 자, 여러분 이렇게 이 정도가 나오죠. 그 위에 두 명을 잘 수 있을까요? 여러분 판단해 보세요.
여기 이제 아이 하나가 누울 수 있는 정도고, 이 옆에 공간을 보면 요렇게 생긴 게 세 개가 있잖아요.
그렇죠.
엉덩이가 지금 골반이 여기를 넘지 않았는데 누울만 하시죠.
네.
그러면 성인 세 명은 불편한 게 맞고요. 아이가 중간에 하나 더 있다라고 하면 요렇게 네 명.
음. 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뭐 상단에 이러한 트림 같은 경우는 다 적용이 되는 거고, 이 조명은 뭔가요?
네, 기본에서 조명은, 네, 지금 조명은 레인 컨트롤 이쪽에 있는데 이제 전원을 켜시면 이제 켜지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무드등, 그리고 실내등, 그리고 dimmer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아, 네네.
근데 요렇게 은은하게 했는데 얘가 눈에 되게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취침 모드를 누르면 얘네만 꺼져요. 얘는 실제로 켜져 있는데 얘는 이제 여기에 이제 스위치가 있다라는 걸 표시하는 등이잖아요.
어, 그쵸.
얘만 꺼지는 거예요.
어,
실제로는 켜져 있고 전원도 지금 불이 꺼져 있잖아요.
네.
근데 켜져 있는 거예요. 취침 모드를 누르면 요, 요 필요 없는 불들이 그냥 다 꺼지는 거죠.
디테일. <laughs> 아우, 디테일 잘하셨다.
음.
얘도 막아주시지.
얘 나중에 이거 적산계를 원래 카인드는 적산계를 안 넣었, 안 넣었었거든요.
네.
이건 끝까지 넣자 말자 얘기가 많이 나다가 넣는 걸로 이제 들어가서 나중에 들어간 거라 얘도 여기다 연결하면 같이 꺼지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오, 요거 좋다, 좋다, 좋다. 디테일합니다.
네.
자,
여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수전을 넣어드리는데 이것도 호불호가 있어요. 굳이 나는 물은 그냥 물탱크를 따로 들고 다닐 테니까 여기는 수납 공간으로 쓰고 싶다. 계약할 때부터 말씀을 하시면 여기도 그냥 수납 공간으로 쓰시는 건데, 이제 물탱크를 들고 다니는 것도 일인데 나는 물도 좀 쓰는 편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진 물탱크가 들어가고요. 얘는 삼십 리터 정도 들어가지고요.
삼십 리터. 물은 어떻게 넣어요?
물은 여기 이제 레버를 열어서 여기다 이제 수도꼭지로 많이 넣으시고, 또 얘가 스테인레스라서 장점이 있다라고 하면 가스레인지 들고 다니시잖아요. 아니면 커피포트에다가 물을 끓이고 여기 적당량의 물이 있는 상태에서 끓인 물을 넣으시면 온수가 되는 거죠.
아하, 네네네네네네.
플라스틱이 아니기 때문에 온수로 쓰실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럼 이쪽에 뭐 싱크 공간도 별도로 뭐 옵션이 있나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저희 차를 보셨으면 알겠지만 여기에 테이블을 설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음,
안에서도 쓸 수 있고 여기도 올릴 수 있는 테이블. 얘 같은 경우도 고중량 레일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불편하지 않게, 또 다 같이 고중량 레일을 썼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구조물이 프레임 구조란 말이죠.
철제 프레임으로.
예. 그러니까 똑같은 고중량 레일이라도 얘가 아무리 튼튼해도 얘가 뜯겨져 나가면 또 안전하지 않겠죠.
그쵸.
그래서 철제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감 있게. 냉장고는 많이들, 많이들 쓰고 있는 알피쿨 냉장고고요. 사십 리터를 쓰고 있어요.
네네. 오, 깊다.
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런 냉장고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작은 형태의 냉장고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눈에 보이는 게 요만큼밖에 없으니까.
네, 네.
근데 얘는 여기까지 들어가 있어요.
아, 밑으로 내리셨구나.
네, 여기 보면 알루미늄 박스가, 냉장고 박스가 짜여져서 프레임 밑으로 내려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얘는 손 이만큼 내려가죠.
어, 깜짝 놀랐어요. 어, 뭐지? <laughs>
그 다음에 아크룸에서 이제 달라지는 게 이 공간을 배터리로 채우자. 배터리가 어차피 무게가 나가고 얘가 중심에 나오면 전체적인 자동차 밸런스에도 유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배터리를 가운데 넣게 된 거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는 삼백십이 암페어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기본형은 이백 암페어. 저는 아직도 생각이 변함이 없는 게 특별히 전기를 많이 쓰는 경우가 아니면 이백 암페어면 충분해요.
세미 캠핑카에서는 그쵸?
네. 왜냐하면 그걸로 에어컨을 돌릴 것도 아니고 얘가 전기 제일 많이 쓰는 거라고 해봐야 하루 종일 쓰고 있는 냉장고, 그리고 잠깐 쓰는 전자레인지거든요.
자, 이쪽에 이렇게 간접 등등이 들어가 있고, 여기 수납 공간 얼마나 나올까요? 저 뒤쪽에?
수납 공간은 저희가 아직 계산은 안 해봤는데 요것도 이제 사출로 새로 성형을 해가지고 들어간 거거든요.
음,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가 그냥 나무로 보였었는데 지금은 플라스틱 딱 사출 모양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 깔끔한 마감을 볼 수 있는.
그 다음에 또 이 위쪽에는 시거째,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네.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는 여기에 노트북을 세울 수 있도록, 타블렛형 노트북을 세울 수 있도록 이제 공간이 있고요.
아, 여기에
여기 이제 무선 충전기.
무선
가격이 중요하죠. 자동차 가격을 제외하고 천팔백칠십만 원. 천팔백칠십만 원이고요. 여기에 가구가 들어가는 게 이제 프리미엄형의 가장 큰 특징인데, 여기서 고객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파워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요. 옵션에. 파워 슬라이딩 도어의 모터가 이쪽 부분에 들어가 있어요.
자동문 얘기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자동문 선택을 하신 분들은 가구를 선택을 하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가구를 밀어넣을 공간에 모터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두 가지 기본 옵션이 있어요. 조수석 뒤쪽에 슬라이딩 모기장, 운전석 일 열 뒤쪽에 팝업으로 펴지는 티비.
그 두 가지 옵션이 더 기본으로 장착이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카인드에서 따끈따끈한 스타리아 신모델을 <laughs> 출시를 이렇게 했습니다. 천팔백?
천팔백칠십만 원.
천팔백칠십만 원이고요. 한 번 더 정리드리면, 자, 이러한 트림, 가죽 트림들이 적용이 됩니다. 색상 선택은 얼마든지 가능.
그렇죠. 아주 특이한 색상인 경우엔 추가금이 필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뭐 베이지, 초콜릿, 그 브라운, 그레이 요 정도는 추가금 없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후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수납함이 되어 있고, 냉장고 사십 리터짜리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삼백십이 암페어 인산철, 이 킬로와트 인버터, 전자레인지, 어, 풀 옵션이에요 여러분. 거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어, 한쪽 문에 저-, 설치되는 모기장, 모기장, 그리고 정면에 설치되는 티비, 그렇게까지 모두 포함된 가격이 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슬라이딩 모기장, 팝업 티비 칠십만 원.
자, 이제 출시하셨으니까 뭔가 프로모션도 있으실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지금 현장, 여기 라시타 현장이 지금 삼 개월 정도 저희가 행사를 할 예정이고요. 여기 보이는 트루퍼 이 점 영이라는 이탈리아 텐트가 있어요. 이탈리아 텐트인데 얘는 에어 텐트예요. 에어 텐트여서 바람에 강하고 펼치는데 어려움이 없고요. 요거를 어닝이랑 만약에 연결을 해서 쓰신다 그러면 어닝은 추가 요금이 있지만 어닝만 설치를 하시면 요 텐트 같은 경우에 저희가 서비스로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즉 프로모션 기간에는 계약을 하게 되면 이 텐트는 무료로 제공이 된다.
네. 프로모션 기간 삼 개월 혹은 얘가 백 개 한정이거든요. 백 대가 넘어가면 또 제공을 하기가 어렵고요. 일단 스타리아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 카로 쓰면서 여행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이즈의 차예요. 저희가 데일리 카로 쓴다라고 했을 때 가장 기본적인 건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로 따지거든요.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차 중에는 가장 쾌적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고, 가격은 스타렉스보다 비싸졌지만 카니발보다 아직은 저렴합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고, 그 다음에 저희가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세미 캠핑카의 자리를 지키면서 얻었던 노하우들이 다 녹여 들어가 있는 차가 바로 스타리아 카인드의 아크룸이라는 차입니다. 지금 계약하면 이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차 종에 따라서 그 기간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 차가 이제 출, 빨리 입고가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라운지를 선택을 하셨는지 투어러를 선택하셨는지 엘피아이를 선택을 하셨는지에 따라서 차가 순서대로 안 나와요.
그쵸? 자, 팁, 그, 그 팁으로 마무리하죠. 자, 어, 지금 현재 차량이 가장 빨리 받을 수 있는 차량이라 그러면 십일 인승 투어러.
십일 인승 투어러.
요즘 여러분, <laughs> 그러면 가장 차량을 빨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십일 인승 투어러로 신청하십시오. 그럼 영상 마무리해 볼게요, 여러분. 캠핑 파이!